응? 가방 어디다 놨지?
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.
네.
여보세요?
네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대리운전입니다.
아, 예, 지타워 앞으로 오세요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 저 휠 타고 있는데 한 5분 안에 갑니다.
네. 네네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왜요?
<clears throat> 네, 수박입니다. 날씨가 추워가지고 일직동 쪽으로 와서 그 KTX 역사 안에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 강남 일원동 39,000원 나와서 이거 잡고 일단 첫 콜로 출발해 볼게요. 그러면은 일원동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
그 같이 타면 안 될까요?
네?
같이 타면 안 돼요?
아, <laughs> 이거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?
트렁크요? 이 골프차가 많아가지고.
아,
그렇지. 그렇지. 얘만 실으시고, 하이바는 굉장히
어? 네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밑에다가 짐차예요, 이 차가요?
짐채?
<laughs> 여기 세워드릴까요?
네.
아, 네. 조심히 가세요.
어. 네. 대단한 것 같아.
춥다. 네, 수박입니다. 개포동 도착했고요. 두 번째 콜 또 잡아볼게요. 분당.
그 이런
아파트 백사동 맞으시죠?
맞아요.
아, 네.
백사동.
저 가려면 한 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
네. 아, 네네네. 오시면, 근처 오시면 한 번만 전화 주세요.
네, 네. 휠 타고 있는데 빨리 가겠습니다.
네네.
네. 여기 저 빨간 하이바. <laughs>
아, 네네네.
안녕하세요. 여기 좀 실을 수 있을까요?
네네네.
조심히 싣겠습니다.
아, 실어도 진짜 위로 실어도 돼요.
네. 아, 예, 여기.
네.
자, 네. 꼭 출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조심히 가세요.
수고하세요. 네.
자, 구미동 도착했고요. 이제 미금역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미금역으로. 아, 용산. 아씨. 용산, 어? 뭐야? 남양? 지금 남양 어떻게 가? 은평. 아, 정전하다. 어? 거꾸로라. 오케이. 가락동. 수박입니다. 가락동 31,000원 나와서 이거 잡았거든요. 이거 빨리 가서 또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저거 다 보셔야 되죠?
네, 트렁크에 실을 수 있을까요? 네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조심히 들어가세요. 예. 자. 네, 수박입니다. 가락동에 도착했고요. 이제 네 번째 콜 잡아볼게요. 초월읍 4만원. 볼까요? 초월읍 신월동. 신월동 갔다가 어어어 잡았다. 석수동 대박. 치맥 살려줘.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기사입니다.
아, 죄송한데요. 제가 지금, 못 갈 것 같아서.
아, 지금 못 가신다고요?
네.
아, 진짜. 고등동 갈까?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고등동 갔다 가자. 아, 바로 앞인데. 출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하네요. <laughs> 지금 금방 꺼내겠습니다. 이거 지금 밝아요, 이거. <laughs> 도착, 도착. 안 되지. 도로 나와야 되는데. 떡볶이 지금 되나요?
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? 떡볶이요?
네.
여기 있어요, 떡볶이.
네, 1인분만 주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어? 한첩동? 박달동 하나 나와라. 안양. 어? 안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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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오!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대리운전기사입니다.
예, 여기 저 나이트클럽 옆에 얼큰이 해물짬뽕이라고 있어요.
네.
바로 그 앞에 있습니다.
아, 네, 저 휠 타고 있는데 한 2, 3분이면 갑니다.
아, 그러세요? 예, 오세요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양이요.
네, 아, 오케이.
안양 중앙시장.
네.
시동을 끄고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조심히 가세요.